안녕하세요, Shoeit입니다. 오늘 리뷰할 신발은 호버 해벅 쓰리, 해복! 한글로 쓰기 참 애매한 이름이죠. 해벅 원은 완전히 이 hover라는 cushioning을 썼는데 전혀 느껴지지 않고 완전히 돌덩어리였고요. 투는 그나마 조금 폭신해졌고, 쓰리에서는 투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어, 비슷한 것 같은데, 음, 커리 식스 신어보셨던 분은 이제 커리 식스에서 hover를 처음 썼다고 했는데 뭔가 뒤는 완전 납작하고 앞에는 조금 폭신폭신했던 느낌이 있었을 거예요. 커리 식스는. 그 커리 식스 같은 느낌인데, 어, 앞에가 조금 더 단단하고 뒤에가 조금 더 폭신폭신해요. 근데, 어, 한 가지 이 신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힐 컵이 여기 보면 이게 힐 컵 같은 거에 민감한 분 있잖아요. 그런 분은 이거를 피하셔야 될 거예요. 아, 그리고 이게 hover가 이게 다가 아니에요. 힐 컵이 여기서부터 힐 컵이거든요. 예, 예, 여기, 여기서부터 힐 컵이 시작돼요. 예, 그러니까 cushioning은 요 정도예요. 정말 얇아요. 정말 얇고, 어, 여기에는 또 이게 outer casing 같은 것도 돼 있어서 좀 더 단단하고, 예, 거의 느껴지지 않는 지상고가 상당히 낮은 cushioning이에요. 음, hover는 러닝화, 호버 러닝화를 신어보셨으면 알겠지만 정말 풍성한, 어, 루날론이나 리액트 같은 느낌인데 농구화에는 왜 그걸 잘 못 쓰는지 모르겠어요. 음, 엠비드 신발이 나오기로 돼 있는데 아직 나오지 않은 거 보니까 그것도 참 궁금하고요. 호버 해벅 원은 엠비드가 시그니처인 것처럼, 시그니처인 것처럼 신고 광고를 했었는데 이 이백칠십오 사이즈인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작게 느껴졌거든요. toe box가 상당히 좀 좁고, 아, toe box가 상당히 낮고, 아, 볼이 좀 좁아요. 그러니까 자, 전체적으로 좀 납작한 느낌이어가지고 코비 파이브 같은 그런 핏을 좋아하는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코비 파이브도 약간 새끼발가락이 좀 낑기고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이 toe box가 낮은 건 좋은데 여기 크게 공간이 남는 건 안 좋으니까 어퍼 재질이 되게 단단해요. 단단하게 뭔가 전체 퓨즈 코팅 두껍게 된 그런 느낌이거든요. 음, 예, 어, 패딩 같은 건 되게 미니멀하게 돼 있어가지고 불편한 점은 특히 없고요. 뭐 까이거나 이렇게 좀 파고드는 그런 부분이 없어서 참 좋고요. 어, 설포도 꽤 가벼운 편인데 통기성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음, 핏은 저희가 반업했거든요. 이백칠십을 보통 신는데 이백칠십오를 신었는데도 여기가 상당히 좀, 예, 좀 그래요. 뭐 이게 늘어나는 재질은 아닌 것 같고요. 예. 아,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 핏이 좁은 거에 비해서 상당히 넓게 느껴지잖아요. 이 두툼한 부분이 outrigger 역할을 해가지고, 어, 뒤틀림 방지, 예, 접지름 방지는 확실하게 해줍니다. 예, 큰 오버사이즈된 outrigger가 있다고 보면 되겠죠. 이거 하나는 되게 좋게 높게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상고가 상대적으로 높으니, 나, 낮으니까, 예, 그런 높은 지상고나 발목이 급격한 움직임으로 이렇게 꺾이는 경향이 있는 분은 이 신발을 되게 환영할 것 같아요.
음, 무게도 아, 이게 한 삼백칠십 그램으로 상당히 가벼운 편이거든요. 음, cushioning은 예, 이 insole은 뭐 언더아머에서 자주 쓰는 오솔라이트 같은데 약간 피유 같은 고무 재질이 섞인 듯한 이 insole이고요. 근데 가벼워져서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. 음, 예, 아, outsole은 진짜 outsole을 얘기를 하려면은 신발을 몇 개를 보여드려야겠는데요. 우선, 어, 꽤 훌륭한 작품이라고 생각했던, 음, 아나토믹스 스폰 로우 투잖아요. 이게 스폰 로우 투 접지가 꽤 좋다고 봤는데 이게 의외로 좀 많이 미끄러웠어요. 예, 먼지도 많이 먹고 뒤에는 괜찮은데 이런 단순한 무늬는 뒤에는 좋은데 앞에는 이게 너무 퍼져서 그런지 아니면 이제 섬세해서 그런지 좀 미끄러졌었거든요. 그런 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좋은 업그레이드고요. 이런 패턴을 어디서 봤는지 뚜렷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, 음, 약간 그 코비 나인의 그런 지문 패턴 같은 걸 약간 흘린 느낌이고, 어, 하든 투 원에서 썼던 이 느낌 있잖아요. 이 느낌이 좋은데 이 느낌이 되게 초반에는 좋다가 쭉쭉 미끄러지잖아요. 나중에 갈수록. 이거를 조금 더 깊게 깊게 늘려서 팔레트에서 그림 같은 거 저런 그림이 있는 걸 이렇게 좀 흘린 느낌이어가지고 접지는 상당히 좋습니다. 전체적으로 같은 패턴이고, 음, cushioning이, 어, 약간 이 예, 아, 크레이지 타이드라는 안타 신발에서 제가 초반 되게 좋은 점수를 줬었는데 이게 보니까는 지, 전족부는 상당히 미니멀하고, 어, 신을수록 좀 이게 좀 줄어드는 느낌이 들어요. 근데 힐은 되게 풍성한 편이거든요. 그런 느낌인데, 그런 느낌인데 조금 더 미니멀해요, 이게. 아, 커리 세븐이 가장 대중적이니까 그거를 비교를 들자면 커리 세븐, 아, 커리 세븐보다 살짝 뭔가 부족한 느낌이랄까요? 아, 커리 세븐 정말 얇은 허버에다가 정말 얇은 마이크로지를 썼는데, 아, 힐은 좀 cushioning이 꽤 풍성한 느낌이고 전족부는 좀 모자란 느낌인데, 아, 그거, 그거보다 조금 더 low profile, 지상고가 낮은 느낌이에요. 어, 마이크로지를 썼던 스폰 아나토믹스 로우도 초반에는 느낌이 좋다가 이제, 아, 한계가 느-, 금방 느껴지는 신발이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래도 좀 다른 재질을 썼으니까 내구성은 좀 좋을지 모르겠지만 느낌이 크게 다르진 않아요. 예. 그래서 마이크로지, 마이크로지가 최신 기술 혁신은 허버보다 안 좋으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왜 이렇게 조금 썼는지 모르겠어요. 조금 쓴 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. 이 재질 자체는 밀도 같은 건 잘 잡은 것 같은데 너무 얇게 발려 있어가지고 하, 그게 많이 아쉽네요. 어, 예, 어, 뭐, 특별히 그렇게 접지가 좋고 지상고가 상당히 낮으면서, 어, 돌 쿠션은 아니지만 부족한 cushioning의 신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예, 아쉽네요, 좀.